지난주에는 기도를 하면서 기를 죽이더니 오늘은 또 목을 하면서 또 기를 죽이네요. <laughs> 설교를 다 했어요. 벌써 저 사람이 <laughs> 오늘 설교할 거를. 네, 멀리 갔다가 시동을 딱 걸었어요. 그래서 막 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부릉 하면서 오토바이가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 하면서 이제 안 되겠길래 확 틀어가지고 넘어졌어요. 바닥 넘어져가지고 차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서 있는데 그 사이에 딱 넘어진 거예요. 한 뭐 간격이 한 2, 30cm 떨어질까 말까 딱 해가지고 딱 쓰러져 넘어졌어요. 넘어졌더니 이제 막 주변의 사람들이 와가지고 오토바이 세워주고 저 세워주고 해가지고 돌아왔어요. 돌아와가지고 집에 왔는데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뭐 넘어질 수는 있어요. 뭐 하도 많이 넘어져 봤으니까 괜찮은데 기분이 되게 묘한 기분이 들어요. 그 직전에 말한 대로 처음에 침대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쿵 해가지고 넘어졌는데 아슬아슬하게 머리를 안 다친 거예요. 머리 말고. 그래가지고 그때도 조금 그랬는데 오토바이까지 넘어지고 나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우리 형님 생각이 드는 거예요. 속초에 있는 형님이. 형님이 이제 80이 이제 81네. 81인데 아버님보다 오래 살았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보다. 그래서 아버님 나이 되면 난 가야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 나이 된 이후로 이제 힘들어져가 힘들어져가 지금까지 이제 아직도 힘들어하고 있는데 흔히 말하는 노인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여기 오고 싶대요. 마음은 간절한데 발이 안 떨어진대요. 아직 가기만 하면 그 얘기를 해요. 아, 가야 돼요. 가고 싶은데 일어나면 꼼짝을 못하겠대. 이렇게 누워가지고서. 오전은 거의 안 움직인대요. 오후나 대학 겨우 움직일까 말까 그런다 그러면서 하다못해 오기 적산온천이 가깝거든요. 한 걸어서 한 10분? 온천만 가도 좋겠는데 거기도 가기 싫다는 거예요. 거기 이제 가지고서 빠져 있는 걸 보면서 아, 형 왜 그래? 아니 또 건강한데 100살까지 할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이고야 그러지 말라고. 그런데 이제 형 스스로가 마음을 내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몸은 또 제가 보기엔 건강해요. 정신적인 것만 그렇지. 그런 걸 봤었는데 저도 이제 이런 경험을 하면서 아, 나한테도 남아있는 시간이 썩 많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네, 제가 이래봬도 한 여기 한국에 들어올 때까지, 지금으로부터 한 8년 전까지만 해도, 그때까지만 해도 쟤는 나이를 모르고 살았어요. 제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텔레비를 볼 때 가로치고 나이를 써서 나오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 사람이 저 나이면, 이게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이 이렇게 나오고 밑에다가 이름이 나오고 가로치고 나이가 나오잖아요. 이제 제 나이대가 이제 또 써 있는 거예요. 보면 그 사람을 텔레비에서 보면서 야, 내가 저 나이야? 그게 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말마다 철딱서니 없이 살았겠죠. 그런데 이제 들어오기 직전에 있었던 아주 골짜기에 빠져가지고선 딱 일어서 가지고 느낀 게 뭐냐면, 아, 드디어 내가 늙었구나. 10년을 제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10년을 늙었구나. 이렇게 이제 인정할 정도로, 그 전까지는 말마따나 절세 동안이었거든요. 완전 동안이었거든요. 제 스스로. <laughs> 근데 이제 애 취급만 받는 게 문제였지, 제 나이를 보는 사람이 한 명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딱 한 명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 보고. 한 명도 제 나이를 본 사람이 없었는데 요새는 이제 많이 많이 제 나이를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랬는데 이번에 느낀 게, 그래, 내게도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구나 하는 걸 아주 심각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도 안 오고 생각이 많아졌던 시간을 지냈습니다. 이 시편 90편은 그런 식의 시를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다는 게 한순간이다, 뭐 이런 거예요. 잠깐이다. 이렇게 하면서 길어봐야 70, 80, 암만 해봐야 요새는 100살까지 한다고 그러는데 100 해봐야 그것도 별거 아니다. 잠깐이다. 여기 천년이 한순간이다 표현하는데 눈 감았다 뜨는 것 같다. 쏜살같이 지나가 버리고 만다. 신속하게 가버린다. 하면서 이제 고백하는 시인의 고백을 듣습니다. 새삼스럽게 이 고백이 다가온 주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베소의 말씀은 흔히 우리가 잘 살아라 이렇게 되는 때가 악하다 그러면서 세월을 아껴라 이렇게 표현되는 아주 바울의 권면인데, 여기에서 이 세월을 아껴라. 이 세월이란 말은 이렇게 쭉 지나가는 시간, 지금 11시 35분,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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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는 시간이 세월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아껴라. 왜? 여기 이제 빠졌는데, 왜냐하면 때가 악하니라. 이 때는 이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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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고 확 바뀌어지는 시간, 역사가 바뀌어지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결정적일 때, 결정적인 때, 이렇게 이제 그때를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월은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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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부터 12시 지나가는 이 시간을 말하는 거고, 그걸 아껴 쓰라. 왜냐 그러면 때가 악하다. 이 악하다는 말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 때가 곧 다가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 시간이 너한테 준 때가 얼마 안 남았는데, 너한테 이제 중요한 때가 있을 텐데 그거를 위해서 네게 주어진 째깍째깍 시간을 아껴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원어로 말하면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카이로스라는 시간이 있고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크로노스는 지금 이렇게 가는 시간 11시부터 12시, 조금 있으면 밥 먹으면 12시 그런 것을 이제 크로노스라 그러고, 카이로스는 세상이 창조된다든지 이런 아기가 태어난다든지 저처럼 이렇게 오토바이에 쾅 넘어진다든지 그런 시간들, 뭔가 확 바뀌어지는 시간을 가리켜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다가오니까 이 시간, 이 세월을 아껴라 뭐 이렇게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한테 벌어질 일들은 한순간이니까 이 시간, 지금 주어진 시간들을 잘 아껴라 이런 표현들입니다. 너는 한순간이다. 네가 가는 것도 한순간이고 네가 뭔 일이 벌어진 것도 한순간이니까 지금 너한테 주어지는 이 시간들을 잘, 잘 써라 뭐 이런 식의 권면입니다. 돌아보니까 우리 제가 사는 시간이 대체로 제가 돌아보니까 이번에 느낀 게, 아, 나도 이제 야구로 말하면 9회 말이 다 됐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유통기한이 다 됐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9회 말 끝나면 9회 말 공격이 끝나서 삼진아웃 되면 끝인데 이제 한 원아웃쯤 된 것 같다. 한 투아웃쯤 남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장전이 있어요.
연장전 있어요, 연장전.
연장전이야.
그래서 연장전까지 지금 가야 되는데 그게 지금 제 문제예요. 연장전까지 버텨야 되는데 제 때문에, 우리 주희 때문에 연장전까지 버텨야 되는데 우리 친구가 한 얘기예요. 우리 목사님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구, 저 돼지라는 친구가 있는데 고등학교 동창인데 저한테 제일 좋은 친구예요. 전화 통화를 했더니 막내 얘기가 나왔어요. 막내가 몇 살이냐? 그래서 이제 유치원 다녀. 어? 몇 살인데? 그래서 6살이지. 야, 어? 가만히 처음에 가만히 있더라고. 일제야. 근데 저는 이제 걸레라고 그러는데, 야, 걸레야. 어? 너는 야, 오래 살아야 되겠다. 연장전, 연장전, 연장전 해가지고 오래 살아야겠다 그래요. 왜? 딸내미야 최소한 시집은 가는 거 봐야지 않겠냐? 결혼시켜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연장전 계속해라 그랬는데 이번에 느낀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연장전 가기가 9회 말에 좀 어떻게 잘 해가지고선 동점을 해야 <laughs> 연장전 갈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거기다 생각을 하기를 제가 마음 먹기로 제 버킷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죽기 전에 책 3권은 써야지. 주희를 위해서 한 권, 그 다음에 석권이를 위해서 한 권, 그 다음에 다니를 위해서 한 권, 그 다음에 보너스가 가능하다 그러면 슬기를 위해서 한 권, 한 3권에서 4권은 책은 써야지. 이걸 하고 있었는데 4권은 그냥 한 권도 못 쓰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시간이 없는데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세월이 참 빠르게 갑니다. 남은 시간은 정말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넘어지면서 그래, <clears throat> 배일제 인생에 카이로스가 다가오고 있구나. 언제 주님이 됐다. <clears throat> 일지야 그만하자, 가자. 그러시면 내가 두말도 할 수 없이 가야 되는데 이거 넘어지면서 차 밑으로 들어가면서 제 생각한 게 뭔지 아세요? 참 더럽고 치사해서 이거 부딪히면 나 돈 없는데 그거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확 제꼈잖아요. 근데 겨우 직전에 가서 섰어요. 얼마나 그게 더 치사하든지. 야, 정말 치사하다. 순식간이다. 그만 가자 그러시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요거 주의 결혼하면 시키고요. 이러면 얼마나 치사할까요? <coughs> 잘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후회 없이. 그래서 이제 마음 먹기를 최소한 정리하면서 후회하지 않게 살아야 되겠구나. 남은 시간은 그렇게 카이로스가 내게 왔을 때 그래요, 가겠습니다. 편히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2, 3일 잠을 못 자면서 <clears throat> 자칫하면 이제 제가 병증이 있는데 조울증이 있고 우울증이 있어요. 자칫하면 우울증으로 빠질 뻔했는데 그래도 아내가 옆에서 계속 다독거려주고 약도 갖다 먹이고 계속 째려보고 자나 안 자나 수시로 나와서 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누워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잠을 자게 됐는데 그래서 우울로 가질 않고 겨우 일어나서 이렇게 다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제가 세 개의 이 뇌관에 이 뭐라 이 안전장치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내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주희가 있고 또 하나 약이 있다 그러는데 약은 꼬박꼬박 먹으니까 첫 번째 안전장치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안전장치가 등장을 해가지고 잘 넘어섰습니다. 이번에 이제 태국 미얀마 라오스를 가면 또 주희가 또 안전장치가 되겠죠. 아내는 걱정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또 갖고 있는 포스가 있어가지고 전 또 쟤를 지켜야 되니까 제가 또 제 안전핀이 돼가지고 잘 갔다 올 것 같습니다. 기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래요. 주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두말 할 거 없이 바짝 들고 가야 됩니다. 그때 아유 아쉬워요 이러지 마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택도 없습니다. 그러실 분이 아닌 건 분명히 압니다. 카이로스는 내 의지와 관계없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다가옵니다. 우리의 목숨, 지금 나한테 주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 내게 주신 2025년의 이 6월 마지막에 이 시간을 어떻게 지낼 것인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뒤돌아봤을 때 후회 없이 정말로 아무 거리낌 없이 가요 주님 일어서겠습니다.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일 겁니다. 우리 이남영 목사님 집을 정리를 싹 했어요. 한 30여 명이 와가지고 쓰레기차 3대를 가지고 싹 걷어갔는데 얼마나 깔끔한지 몰라요. 보기 좋아요. 그래서 다음 주일 참 광고하겠습니다만 다음 주일은 권사님이 초청해가지고 주일 예배를 거기서 할 겁니다. 삼겹살 파티도 하고 그러기로 했는데 하여튼 정리하고 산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딱 하나님이 됐어, 배일제 그만 와 하고 부르셨는데 산더미 같이 쓰레기가 쌓여, 배일제 쓰레기가 남아있어가지고 뒤에 사람들이 그야말로 그거 정리하기 바쁘다 그러면 참 죽어서도 흔히 말하는 욕을 먹는 인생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 그래서 뒤를 정리하고 언제 부르셔도 아멘 할렐루야 하고 그분에게 갈 수 있는 삶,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고 신앙인들의 삶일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 조금 조금씩 정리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끝내 주님이 부르셨을 때, 내게 카이로스의 시간이 왔을 때 갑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벌떡 일어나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자칫 우리가 꼭 오해합니다. 이대로 영원히 살 것 같고 영원히 내 시간이 이어질 것 같은 우리의 시간들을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주님이 부르시면 한순간에 가야 되는 이 우리의 시간들을 돌아봅니다. 그때 싫어요 주님 못 갑니다 발버둥 치는 저희들이 아니고 감사합니다 주님 가겠습니다 벌떡 일어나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이제 남은 시간들을 내가 허락하신 이 세월들을 아끼며 잘 가꾸며 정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인생의 카이로스 주님이 오시는 그 시간에 벌떡 일어서서 할렐루야 아멘 달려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뒤에 식사합니다. 오늘은 순두부찌개, 녹두전에 머위 볶음에 김밥에 딸기 파티 있습니다. 딸기는 주희가 따온 거예요. 어저께 딸기밭에 가서 따왔는데 굉장히 싱싱한데 맛은 떨어져요. 주인 말 요새는 딸기 끝물이라 맛은 없대요. 근데 아주 싱싱하고 좋아요. 딱 딸기까지 이건 주희가 준비한 겁니다. 그리고 김밥은 황준호 목사님이 오늘 또 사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요일에 찬양 예배는 이남영 권사님 댁에서 하고 다음 주일 예배도 이남영 권사님 댁에서 하겠습니다. 11시에 이남영 권사님 댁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배 간단히 하고 삼겹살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통편이 없는 분들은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6월 목회 계획 저희가 쭉 주보에 썼는데 2일이 아니라 1일, 다음 주일은 그래서 이남영 권사님 댁에서 야외 예배 삼겹살 파티합니다. 그 다음에 6일 7일은 예수마을 사람들이 모임을 한다고 그러고요. 이건 고권사님 댁에서 하실 것 같아요. 네, 8일 다음 주일은 다음 다음 주일 저희가 나가는 날인데 제가 마음이 바쁠 것 같아서 황진호 목사님께 설교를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설교해 주시고 그날 예배 끝나게 무섭게 공항으로 이남영 권사님, 저 배주희 그리고 충주에 계신 목사님 사모님 해가지고 5명이서 타일랜드 미얀마 라오스 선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빠지는 15일 주일 빠지는데 그날은 가정 예배입니다. 그날은 교회도 오지 마시고 가정에서 하시고 정 힘드시면 주변에 가까운 교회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유튜브에 저희 동영상은 올리겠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6월 29일에는 저 제주도에 계신 분인데 이따가 우리 목사님 책 하나 드릴게요. 김근수 박사라고 성공회에서는 아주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교황을 직접 이렇게 얼굴 마주 보신 분이에요. 교황한테 가가지고 이 세월호인가? 세월호 사건을 직접 설명하고 교황이 왔을 때 세월호 식구를 만나게 한 사람이에요. 아주 그다음에 책도 있는데 뭐 교황과 나라 그래가지고 어록을 하기도 했는데 아주 좋은 분이 오셔서 6월 29일 날 우리 교회에 설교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주변에 좋은 분들을 같이 모셔서 함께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6월은 조금 행사가 많고 바쁜 달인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만들어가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소식 없으시면 1장 운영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향해 나아갈지어다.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5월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우리의 기도와 발걸음과 숨결을 모아 드렸습니다. 이제 순서를 마치고 삶으로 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제부터 다시 새로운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삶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삶에서 말씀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삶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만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고, 정말 순간순간이 주님과 함께 만나고 교제하는 참 예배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한 주간을 지켜주시옵소서. 만들어가는 모든 삶도 모든 순간들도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울 수 있도록 순간순간을 만들어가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여기 함께 예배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세월의 시간 속에 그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 때에 힘껏 달려가기 위하여 우리 세월을 아끼고 잘 만들어가고 힘써 애써가 만들어갈 당신 백성들 가운데 하여 주님 부르실 때 기쁨으로 달려갈 당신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목장에서 바로 오는 얼마나 좋잖아요. 근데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나는 오늘 나가보지도 않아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아이고, 얼마나 금방 왔는지 참 금방 왔죠.
내가 못 간 거는 사정이 있었어요.
아니, 사장님이 와서 나한테 이야기하더라고.
사장님 그래?
어.
응?
그건 뭐야? 다음 주에 과일을 내가 줄게.
뭐
응. 그 과일을 내가 사.
이 목단이 꽃이 빨리 지고, 예, 꽃잎이 오래 수명을 못하네요.
그죠? 금방 지네. 응. 그죠?
당시에 목단이 금방 지더라고.
예.
우리도 다 졌어.
근데 또 약효과는 좋대요.
예. 약효과 좋다더라.
예, 목단 뿌리가. 근데 뭐 아직 한 번도 안 캐봐가지고 뭐 아무,
우리도 안 해봤어.
이게 목단이 권사님 댁에 있는 거예요?
응.
예.
어. 이건 어아리. 어아리.
그건 무슨,
저 꽃 이름이 어아리예요.
아, 아리.
클레멘탄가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어아리.
아.
왜 볼륨이 안 떠?
응. 급발진이었어요?
내가 당긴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게 저게 자동이거든요. 근데 저게 꺼져. 이제 손 한번 봐야 되는데 내가 당긴 게 브레이크 잡고 이제 브레이크 잡고 당기는 건데 얘가 잡혀 있어 브레이크. 그래서 확 당기는 것 같아 느낌이. 그러니까 지가 다 나가지.
저거 하나 걸린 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응, 자, 선생님 먼저 하세요.
오.
차가 그랜저였어. 새 차였어.
큰일 날 뻔했네, 아주.
나는 못 봐서 내가 봐서 어저께 협찬했어. 나는 모르고 있는데 서방님이 왔어. 그러고 갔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야.
아휴.
꽃이 하얀
바닥에
석권이는 어디로 갔어? 오늘
청초, 아니, 뭐지? 청소년 쪽, 예.
성수? 아까 예배 왔어. 어제 저녁이었더니.
반찬이 괜찮아.
목사님.
완전히 한식 뷔페다. 한식 뷔페. 뭐 부침개에다가 뭐 여러 가지.
왜 이러세요?
아니, 저 저쪽에, 예, 저쪽에 앉으라고 내가.
내가 저러려고? 내가 불러요.
예, 저쪽에.